내 삶의 철학, 내 삶의 반올림, 크리에이티브샵 박서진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있음을 믿는 방법, 자존감 수업입니다. 자존감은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관한 지표입니다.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자신의 처지에 얼마만큼 만족하는지에 관한 품위 레벨을 의미합니다. 자존감은 내가 얼마나 쓸모 있는지 느끼는 자기 효능감, 자기 마음대로 하기 싶은 본능의 발현 정도를 나타내는 자기 조절감, 자존감의 바탕이자 편안함의 근거가 되는 자기 안정감, 세 축이 기본입니다. 세 가지 중 어디에 더 의미를 두느냐에 따라 자존감의 의미가 다르게 해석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자기 효능감을 유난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유망한 직업을 갖거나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으면 당연히 자존감도 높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명문대학을 나와 좋은 직장을 가졌다 해도 시골에서 농사짓는 사람보다 자존감이 떨어지는 예도 많습니다. 자기 조절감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높은 자존감은 세 축 모두 고르고 높게 충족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존감은 우리가 하는 말, 행동, 판단, 선택, 감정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요즘처럼 사는 게 힘들다는 사람이 많을수록 자존감의 문제는 더욱 중요합니다. 자존감은 정신건강의 척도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효능감만을 강조하는 사회는 개인의 생각과 판단, 삶의 과정과 결과와 같은 중요한 요소를 비교 대상으로 만듭니다. 끊임없이 비교하고 열등감을 조장하고 환경을 원망하게 만듦으로써 결국엔 자신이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모르게 만듭니다. 이런 사회적 환경은 자존감 상실의 주된 요인이기도 합니다. 이럴수록 자신을 지켜주는 강력한 무기인 건강한 자존감이 절실해집니다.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책은 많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한 책은 찾기 어렵습니다. 자존감 문제를 전문적으로 다뤄온 정신과 의사 윤홍균의 자존감 수업은 이 자존감의 정의에서부터 자존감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인간관계의 문제, 자존감과 관련된 감정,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벽돌을 쌓듯 단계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있음을 인정하는 것은 신뢰라는 감정에서 출발합니다. 신뢰는 개인과 개인, 개인과 사회관계를 유지하는 핵심 덕목입니다. 조종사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비행기를 탈 수 없는 것처럼 누군가에 대한 본능적이고 기초적인 믿음이 없으면 관계 형성이 어렵습니다. 사람이 태어나 가장 먼저 갖게 되는 기초 믿음은 엄마에 대한 믿음입니다. 엄마가 왜 이렇게 칭얼대서 나를 힘들게 하니? 라며 짜증을 부리거나 아이를 돌보지 않는다면 아이는 최초의 기초 믿음을 형성하지 못해 자신이 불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기초 믿음의 부재는 자기 불신을 낳고 자기 불신은 인간관계를 망치고 자존감을 떨어뜨립니다. 기초 믿음을 형성하지 못해 자기 불신에 빠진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나를 사랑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왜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까라고 생각하며 의심하게 됩니다. 기혼자라면 자기 불신은 의처증이나 의부증으로 발전합니다. 경제적으로 무능하거나 성적 능력을 상실했거나 아니면 다른 이유로 자존감이 무너진 경우에도 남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들은 마음속으로 내가 이렇게 못났으니 배우자가 곁에 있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상대를 탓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겉으로는 상대를 사랑해서 힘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신을 믿지 못해 괴로워합니다. 나쁜 남자에게서 벗어나지 못하는 여자는 대개 이 남자가 떠나면 나를 받아줄 사람이 없다는 착각에 빠져 이별하지 못합니다. 죽을 만큼 사랑해서가 아니라 이별이 두려워서 만남을 지속하는 것이죠. 자존감이 낮으면 인간관계에 치명적인 문제를 드러냅니다. 기초 믿음은 타인에 대한 신뢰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자신에 대한 신뢰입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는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 확신은 자신에게 가장 가까운 친구는 바로 자신이라는 인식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 장단점을 종이에 써놓고 자기 참 모습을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점보다 단점이 많더라도 긍정의 말로 자신을 칭찬하고 위로해줘야 합니다. 아, 내게 이런 자존감 문제가 있었구나. 그래서 그동안 사랑하는 것이 힘들었구나. 자기 점검과 독려는 잘못된 인간관계를 풀어내는 열쇠이자 출발점입니다.
결정을 잘해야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사소한 것도 잘 결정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결정을 잘할 수 있을까요? 첫째, 적절한 시기입니다. 아무리 옳은 결정이라도 시간이 지나면 의미가 퇴색됩니다. 그만큼 시기가 중요합니다. 둘째, 결정의 범위를 정해야 합니다. 미래의 의대를 선택할 것인지 법대를 선택할 것인지 하는 결정보다 지금 당장 무슨 과목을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옳은 결정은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현재의 결정이 최선이라고 해도 훗날 후회스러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정을 잘하는 사람은 이 세 가지를 알고 있으며 무슨 결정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정한 후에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압니다. 자존감을 높이려면 작은 결정부터 잘해야 합니다. 작은 결정이 모여 큰 결정을 이루고 중요한 결정을 잘 해내면 자존감이 상승합니다. 감정은 마음이나 기분을 외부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은 패션 감각과 비슷합니다. 좋은 옷을 감각 있게 입으면 당당해지지만 누더기를 입으면 주눅이 들고 부끄러워집니다. 감정과 자존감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좋은 감정은 자존감을 높이고 나쁜 감정은 자존감을 낮춥니다. 어떤 감정이 행동을 지배하느냐에 따라 자존감의 높고 낮음이 결정됩니다. 나아가 감정 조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크게 달라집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일은 무척 중요합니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 마음껏 드러내는 것이 반드시 건강에 이롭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적당한 것이 좋습니다. 문제는 적당히 화내고 싶은데 지나치게 화내거나 반대로 아예 화내지 못할 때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기 마음이 의지대로 조절되지 않으면 자존감의 구성 요소인 자기조절감이 떨어집니다. 감정을 조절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세 부류로 나눠보면 욱하는 행동이 습관화된 사람, 과거의 상처가 아물지 않은 사람, 감정을 거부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에 상관없이 감정이 폭발해 타인은 물론 자신도 다치게 만듭니다. 감정을 잘 조절하는 사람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무엇이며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인식합니다. 감정을 조절하기 위해 감정을 직시해야 합니다.
감정은 눈앞에 펼쳐진 파도와도 같습니다. 파도에 휩쓸릴 게 아니라 파도를 타야 합니다. 서핑할 때 파도의 높이와 방향을 파악해서 파도와 한 몸이 될 때처럼 감정의 파도를 타야 합니다. 또 연습도 필요합니다. 하루에 있었던 일을 떠올리고 그때마다 느낀 감정을 적어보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3번 이상 반복된 감정이 있다면 관련된 사건이나 생각을 적어보는 연습도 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오늘 이런 감정을 느꼈구나로 끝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왜 이런 감정을 느꼈을까라고 끝나게 되면 다시 감정을 격화시켜 비난이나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감정 중에서도 다루기 힘든 감정이 있습니다. 창피함, 공허함, 양가 감정이 그것입니다. 창피함은 마음의 벌통과 같습니다. 건드리면 꽁꽁 봉인되었던 분노, 열등감, 상처가 함께 터져나옵니다. 그래서 창피함은 밀도가 높은 감정입니다. 창피함의 반대편에 자리한 감정이 바로 공허함입니다. 공허함은 마음의 진공 상태입니다. 공허함을 서둘러 지우려는 행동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집니다. 양가 감정은 서로 반대되는 감정이 혼합된 것입니다. 사랑하면서도 미워하는 애증의 감정이 대표적이죠. 창피함, 공허함, 양가 감정이 다루기 힘든 것처럼 이 뜨거운 감정으로 알려진 자기 혐오, 죄책감, 자기 연민, 자기애의 감정이나 차가운 감정으로 알려진 실망, 무시, 냉소, 무관심도 조절하기 무척 힘듭니다. 중요한 것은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깨닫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채로 오랜 시간을 살아온 사람에게는 자신을 미워하거나 다그치는 것이 익숙하고 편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속에는 자존감이 낮은 나, 자존감이 낮은 나를 다그치는 나, 자존감이 낮은 나를 사랑하는 나가 있습니다. 그동안 자존감이 낮은 나와 다그치는 나는 서로 싸움을 벌여왔습니다. 사랑하는 나는 점점 설 자리를 잃게 됐죠. 자존감을 회복하는 것은 자존감이 낮은 나와 사랑하는 나를 결혼시키는 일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존감을 회복하고 끌어올리는 일입니다.